야! 야! 아! 일단 나왔어, 좋아.
내가 맞췄. 내가 맞췄다.
야! 야! 바로 바다로 가야 돼. 빨리 와! 빨리 와!
뭐해?
아, 물이 필요한가 봐. 기다려. 기다려.
고마워.
오케이.
고마워.
됐어. 됐어.
물이 없으면 나 살 수가 없어. 어떻게 된 거야?
자, 조격대랑 나랑 어떻게 탈출했는지 알려줄게. 아마 믿지 못하겠지만 어? 이 빌런들 사이에서 우리를 돕는 조력자가 있었어. 그래서 나도 그게 누군지 모르겠어.
도대체 그게 누구야?
누군지 알겠어?
몰라.
어, 잠시만.
이게 뭐지?
메시지? 영상 메시지가 도착했어. 보자.
으이구, 이 멍청한 놈들.
이 단발머리.
으이구, 이 멍청한 놈들. 은퇴한 지 한참 된 나까지 나서야겠니?
이 사람은 걷기만 해도 웃음이 빵빵 터졌다는 선대 분파장 봉이야.
봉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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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기구가 못 웃겨서 납치당하다니 이게 무슨 망신이냐고! 이번만 특별히 도와준다. 잘 들어. 너희들이 갇힌 곳은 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웃음으로 이루어진 웃음 앰플이 가득한 웃음 앰플 광산이야.
광산?
웃음 앰플에는 빌런들을 없앨 수 있는 강력한 웃음의 힘이 담겨있지. 현재는 그 소식을 들은 빌런들이 웃음 앰플을 없애기 위해 광산을 점령했지. 내가 준 총으로 빌런들의 몸에 있는 과녁 정중앙을 맞추면 움직임이 멈출 거야. 그 다음 웃음 앰플을 주입해 제거하라. 총 열한 명의 빌런이 모두 죽으면 우주선의 문이 열려. 지구로 갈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니까 잘해라이. 시작!
자, 일단은 우리가 저게 동태를 좀 살피고 일단 앰플부터 모아보자.
앰플.
하우!
무서워.
킹와사비, 나랑 가자.
깡와사비야.
깡와사비야? 깡와사비, 나랑 가자.
좋아.
너희들도 알아서 좀 움직여.
Hey, X-Man. With me.
오케이.
아, 나 쟤랑 하기 싫은데.
양치, 양치랑.
아.
Black and white 갔다 와.
아,
가자. 우리 어디로 가지?
아.
A차.
조심해.
Hey.
우리를 발견하는 것 같아. 조심해.
조심해.
나 근데 엄마한테 전화 한번 하고 갈게요.
아우, 진짜.
전화. 엄마 보고 싶어서 그래요. 엄마 전화.
전화 잘 안 터진다고.
아니, 근데 전화 한 통화 하면 안 돼요?
해봐.
엄마? 엄마? 아빠야? 저 엄마, 아, 아 끊어. 아니, 엄마 없대요.
아, 아빠랑은 사이가 안 좋은가 봐?
아빠는, 예, 아빠는 통화 안 해요.
아, 오케이, 가자.
아, 근데, 어, 무서운데? 아, 아, 왜 이랬어?
어, 징징대지 좀 마.
혼자 자꾸 저 여기 있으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어.
등치는 산만해가지고, 씨.
빌런들이 곳곳에 있으니까 들키지 않게.
최대한 몸을 숙이고.
깡와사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이거 내가 타던 내 할리데이랑 비슷한 것 같은.
좋아, 깡, 네가 이쪽을 좀 찾아봐.
좋아.
내가 저쪽에서 앰플 찾아볼 테니까. 앰플 발견해서 저쪽에 다시 만나.
삐빙! 오케이. 문의 자리가 뭔가 수상한데 무언가 있을 것 같다. 아이씨. 아이씨, 어디 있는 거야, 이씨. 스트레스 받아.
Hey, Kingsman. Uh, please water. Thank you.
Counting star, 밤하늘.
밤하늘 미스터, 밤하늘의 water. Thank you. 난 수분이 있어야 돼. Hey, 디스코 팡팡.
빌런이 있을 수도 있어.
킹스맨, 디스코 팡팡 in. 떠더떠떠더떠더떠더떠더떠더떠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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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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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lax, relax, hey, 잡아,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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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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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빌런, hey, come on, hey, 킹스맨, 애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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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help me, 일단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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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Hey, look, look, look. 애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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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플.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오케이, 잘했어. 오케이.
아니, 어디 있다는 거야? 빨리빨리 안 따라와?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같이.
아, 진짜.
어, 저기 있는 거 아니야?
어디?
저, 버스, 버스.
한번 가보자. 앰플을 못 찾으면 우리가 죽을 수도 있다고!
그거 빨리 찾아, 빨리 찾아.
니 샹스마!
그거 빨리 찾아. 빨리 찾아.
아니, 어디 있다는 거야? 어?
어, 있어요?
찾았어!
찾았어. 와, 대박!
일단 하나 찾았어.
색깔이 되게 예뻐요. 이거 한 명 죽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 빌런 한 명을 죽일 수 있는 거야.
그 빌런이 많으니까 우리 빨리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앰플 확인. 앰플 확인.
I got this.
오케이.
아이언맨, 많이 찾았어?
해장. 앰플.
엠플
와, 한 개.
몇 개나?
한 개. 앰플 찾았어?
나 아직 못 찾았어.
못 찾았어? 오케이. 우리가 다 찾는다, 숨어.
어, 뭐야?
어?
고양이가 밟고 있어.
어?
고양이가 밟고 있어.
아, 가지 마.
왜 그런 나를?
나는 생선이라서. 고양이가 어, 지금 다리가 떨려서 못 움직이겠어.
가사롭군. 이 생선 대가리.
아, 수분이 부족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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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했다르.
찾았어.
아, 고마워. 고양이 어디 갔지?
내가 너의 천적을 물리쳤어.
고마워. 그 앰플은 나한테 가까이 오지 마. 고양이의 털!
깡! 앰플 찾았어.
오! 아주 잘했어. 이게, 이렇게 생긴 게 앰플이군. 앰플 찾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있어요. 대박.
어?
어, 있어요.
여기 있다.
와, 대박. 바보 같네, 빌런들.
그러니까. 생각보다 허술하군.
그래요. 그럼 저쪽으로 가요. 이쪽으로 갈 테니까.
빨리 와. 일로 와봐.
왜? 왜? 아, 뭐야, 이 사람. 빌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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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런.
죽은 것 같은데? 한번 가보자.
죽었어요?
죽었어.
죽었어요? 어, 어떡해. 어? 이거 와편 아니에요?
역시 아까 우리 도와준 조력자야.
어, 어떡해.
똑, 똑, 똑.
왜? 무슨 일이야?
이거 봐봐요. 오씨, 이거 봐봐요.
아까 우리를 도와준 조력자야.
뭐야?
에이, 장고.
아까 우리를 도와준 조력자가 죽어있어.
어? 빌런들의 짓이야.
빌런들?
빌런이 나쁜 자식들.
아무래도 정체를 들킨 모양이야. 안 되겠어. 이제 본격적으로 빌런을 잡아보자.